Everybody shake it, baby. Everybody shake it, baby. Baby.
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포천 가는 철근 상차 다 끝나고 이제 나왔습니다.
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
주의하십시오.
오늘이 지금 불금입니다. 불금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날씨도 좋고 춥지도 않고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토요일, 일요일 또 비 소식은 없고 날씨는 맑, 맑다고 하네요. 다들 주말에 또 나들이 계획 세우셔야죠. 저는 내일 지인들이랑 약속이 잡혀 있어가지고 거기에 집사람이랑 애기 데리고 같이 갑니다. 오늘은 제가 빠른 퇴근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세 시 십 분 다 돼가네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아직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운행하시는 분들 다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운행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, 방어운전 항상 주의하시고요. 잊지 마시고 운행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영상이 좀 많이 짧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일요일날 저녁에 올라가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